할렐루야. 두 주 만에 뵙는 분도 있고 또 세 주 만에 뵙는 분도 있고 아무튼 반갑습니다. 지난주는 또 온라인 예배라서 직접 보지 못했는데요. 어, 이렇게 뵐 때마다 느끼는 것은 그래도 한 주 한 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감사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봐도 감사할 일이 있을 때 하는 감사는요, 그건 일반적인 감사죠. 예수를 믿든 예수를 믿지 않든 무신론자든 뭐 누구나 좋은 일이 생기면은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 누구나 할 수 있는 감사입니다. 근데 그런 감사 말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조금 좀 감사도 level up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반적인 감사보다는 뭐 그거는 누구나 할 수 있죠. 감사할 상황이 안 될 때, 감사할 조건이 없을 때, 감사할 건덕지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감사를 찾을 수 있는 것, 감사를 할 수 있는 것, 저는 그게 바로 우리 예수 믿는 성도들의 진짜 감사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일 때 감사할 수 있는 것, 물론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감사의 마음을 주실 때 얼마든지 감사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어떤 본문을 가지고 또 어떤 말씀을 할까 고민도 하고 기도도 하다가 어, 요한일서 강의 말씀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요, 오늘 본문의 내용이 진정한 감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충청북도 음성에 가면 유명한 곳이 있지 않습니까? 잘 모르시겠습니까? 캐나다를 떠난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아, 한국을 떠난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laughs> 네, 꽃동네가 있죠? 네, 음성에 가면 꽃동네가 있습니다. 그 꽃동네가 음성, 지금 음성뿐 아니라 여러 군데 있습니다. 이렇게 브랜치로요. 어쨌든 그 음성 꽃동네가 어, 한 번에 삼천 명 이상 수용할 수 있을 만큼 뭐 부랑자들, 뭐 이렇게 뭐 이 홈리스 장애인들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주로 수용하는 곳이거든요. 한꺼번에 삼천 명 이상을 수용할 수 정도로 그렇게 아주 큰 사회복지 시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음성의 꽃동네가 세워진 배경이 있는데요. 한 할아버지로 인해 세워졌습니다. 어, 최기동이라는 할아버지로 인해 세워졌는데 이분이 본인도 장애가 있으면서 사십 년 이상을 무려 사십 년 이상을 자기보다가 더 장애가 심하거나 더 멘탈이 망가졌거나 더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동냥을 해가지고 그래서 그 사람들을 먹여 살렸다는 것이죠. 음, 다리 밑에 움막을 짓고 무려 사십 년 이상을. 근데 그것을 우연히 오웅진이라는 신부가 보게 되고는 감동을 받아서 그래서 시작된 곳이 바로 음성의 꽃동네입니다. 이 최기동 할아버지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는데요. 혹시 아십니까? 얻어먹을 수 있는 힘만 있어도 그것은 주님의 은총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얻어먹을 수 있는 힘만 있어도 그것은 주님의 은총입니다. 여러분, 얻어먹는 건 남한테 빌어먹는 거 아닙니까? 그냥 한 푼 달라고 해서, 먹을 거 좀 달라고 해서, 자, 그 삶이 과연 은총의 삶일까? 은혜의 삶일까? 감사의 삶일까? 아니지 않습니까? 한편으로 보면 참 비참한 삶이죠. 어찌 보면 죽지 못해 사는 삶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분의 마인드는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그래도 얻어먹을 수 있는 힘만 있어도, 내가 몸이 불편하더라도 나보다가 더 힘들고 불편한 사람, 얻어먹을 수 있는 힘조차 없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동냥을 해서 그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것, 그것도 주님의 은총이라는 거죠. 저는 그 어떤 설교의 메시지보다도 저는 위대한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이 진정한 감사라고 믿습니다. 누가 봐도 감사할 상황이 생겨서가 아니라 그저 하루하루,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자체로 감사한 거죠. 예전에 중증 이 뇌성마비, 어, 이, 이 장애인인 송명희 씨가 쓴 시가 있습니다. 뭐 여러 시를 썼지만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라는 시죠. 참 찬양 곡을 붙여가지고 아주 뭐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많이 불렀던 그런 찬양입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 많이 불렀었거든요. 그러면서 울기도 많이 울었고 막 감동도 되고. 전 처음에는 그분에 대해서 몰랐습니다. 아, 참 찬양이 은혜스럽구나. 근데 그 찬양을 부르다가 제가 고삼 때입니까? 대학 일 학년 때입니까? 그때쯤에 이제 우연히 송명희 씨가 나오는 영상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보니까 이건 뭐 제가 보는 것이 민망할 정도로 뭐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도 없을 정도로 막 다 뒤틀려가지고요. 본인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는 그런 아주 중증 뇌성마비 장애인이었습니다. 근데 그분의 고백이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네. 그러면서 그렇게 고백하지요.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여러분, 송명희 씨는요, 나는 재물도 없고 지식도 없고 공부도 못했고 건강도 없지만 세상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그렇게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넷플릭스 아주 뭐 광풍이죠. 전 세계 넷플릭스 들어간 나라가 팔십삼 개국인데요. 팔십, 막 이 나오자마자 일 등을 먹은 한국 드라마 있지 않습니까? 혹시 모르십니까? 혹시 모르시면은 예, 곤란합니다. 네, 뭐 안 볼 수는 있지만은 들어는 보셨죠? 오징어 게임이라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나오자마자 며칠 만에 전 세계 팔십삼 개국 전체 일 등을 휩쓸었습니다. 지금 십육 일 연속으로요. 심지어는 인도마저도, 인도는 웬만한 뭐 이게 다른 이 인도 바깥에 헐리우드 드라마도 또 죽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그 발리우드가 유명해서 인도 드라마 영화 아니면은 탑을 못 찍는데 인도마저도 일주일 만에 점령을 했습니다. 한국 드라마가요. 물론 그걸 보면은요, 뭐 욕도 나오고 선정적인 것도 나오고 좀 이렇게 교육적으로는 결코 이게 뭐 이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메시지는 거기에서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드라마의 내용이 뭡니까? 자, 왜 만들어졌느냐? 전 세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이 성공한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의 재미를 위해서 그 드라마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이 돈은 많이 벌고 남 부러울 것 없는 그러한 성공은 했지만은 성공하고 보니까 삶이 너무 재미없고 따분하고 인생의 목적이 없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재미를 채워주기 위해서 이 오징어 게임이라는 것을 만들었다는 거죠. 내용은 그렇습니다. 사백오십육 명의 참가자가 각각 일억 원의 그런 상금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백오십육억을 상금으로 받아가는 그런 게임에 이 나온 골자입니다. 근데 문제가 한 가지 있죠. 사백오십오 명은 비참하게 죽어야 되는 게임입니다. 마지막 살아남은 한 사람이 그 전체 사백오십육억을 가져간다는 거죠, 상금으로. 근데 그 사람들은 그거를 재밌게 이, 이 지켜보고 있다는 사람들이 있는 것조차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저 게임을 하고 있다는 거죠. 공통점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회에서 더 이상 이제 탈출구를 찾을 수 없는 사람들. 대부분이 평생 갚아도 못 갚을 그런 빚이 있어가지고 이제는 뭐 소망이 없는 사람들, 이것밖에 없다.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 상금 받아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다 와 있더라는 거죠. 근데 참 재밌는 것은요, 여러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목사도 있더라고요. 목사가 있었습니다. 제가 목사니까 유심히 봤어요.
자, 근데 뭐 물론 드라마라서 그렇습니다만은 목사가 목사가 아니었습니다. 거기에 게임에 왔다는 자체부터도 말이 안 되고, 매일같이 한 게임 한 게임 할 때마다 사람들이 수백 명씩 죽어나가는데 그냥 죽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람 죽여야 되기도 하는데 목사가 거기 앉아 있다는 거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기도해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무슨 기도를 하는지, 물론 드라마의 상황이지만요. 목사 역시도요, 말만 그럴듯하게 하고 뭐 간절히 기도는 하지만 결국에는 극단적인 상황에 처하니까 뭐 다른 사람들과 별반 다름이 없다라는 거. 자, 무엇을 말해줍니까? 인간은요, 누구든지 한낱 죄인에 불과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감사, 사랑 찾아볼 수가 없어요. 한마디로 이 데스게임 앞에서 자신이 살기 위해서 또 사백오십육억이라는 그 상금을 받기 위해서 서로 속고 속이고 인간성을 상실해버린 그런 너무나도 추악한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서 정말 몇 사람 안 되지만요, 상대편을 위해서, 상대방을 위해서요, 자신의 목숨을 기꺼이 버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 데스게임 속에서도 그래도 한 줄기 소망은 있구나. 마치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그보다 더 악한 그런 게임의 상황이지만은 거기에서도 완전한 절망이 아닌 단 일 퍼센트, 이 퍼센트의 한 줄기 소망의 빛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신앙적으로 바라볼 때 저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주신 소망이 아닌가, 저는 뭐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자, 본문 말씀으로 한번 돌아가 보십시오. 자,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 보면은요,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뭡니까? 우리 본문 읽으면서요. 예, 바로, 바로 캐치하셨죠? 자, 몇 번 나온지는 안 세봤을 거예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열다섯 번 나옵니다. 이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 불과 아홉 절에 불과한데 열다섯 번이 나와요. 자, 다음 주에 살펴볼 십육 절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는요, 뭐 여섯 줄밖에 안 되는데요. 여섯 절밖에 안 되는데 거기에는 열네 번이 나옵니다. 이 짧은 이 구절 안에서 무려 스물아홉 번이나 나오는 단어가 바로 사랑입니다. 항상 제가 드리는 말씀이지만 같은 단어가 반복해서 나온다는 것은 뭘 의미합니까? 강조하는 거거든요. 스물아홉 번 요 짧은 구절에 나온다는 것은 강조를 해도 그냥 강조가 아닙니다. 엄청 강조하는 거예요. 특히 본문은요, 사랑의 실천에 대해서 얘기하는데요. 가장 강력하고 직접적인 그런 사랑이 진짜 사랑이다. 그걸 말하고 있습니다. 입으로 외치는 사랑 의미 없다는 거죠.
실제 삶으로 실천하는 사랑이야말로 정말 파워풀한 그러한 성도가 행할 사랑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해도 좋고 안 해도 뭐 그만, 이게 아니라는 거죠. 믿음의 성도라면 반드시 실천해야 되는 필수 덕목이 바로 사랑이라는 사실을 거듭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이런 의미에서 성도를 한번 정의해 보면요, 성도가 무엇인가? 성도는요, 사랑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요, 진정한 성도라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진정한 성도는요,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사, 이, 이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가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은요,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곧 십자가의 사랑이 그 뿌리가 된다라는 것을 날마다 캐치해야 됩니다. 날마다 기억해야 됩니다. 성도가 왜 사랑해야 되냐? 그 백그라운드, 그 뿌리는 무엇인가? 바로 십자가의 사랑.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 제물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내가 실천하는 사랑의 뿌리가 된다는 것, 그거 한시도 잊지 말라고 사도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칠 절에서요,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라고 있지 않습니까? 팔 절 보시면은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했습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또 십 절과 십일 절에서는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똑같은 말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되는 이유는 사랑의 근본이신, 사랑의 본체이신 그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사랑에 빚을 졌기 때문에 그 빚을 갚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칠 절에 보면은요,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요, 사랑하는 자마다라는 단어입니다. 사랑하는 자마다. 이 자마다라는 것을 뭐 의미합니까? 한 명, 한 명, 한 명을 의미합니다. 각자, 각자, 각자. 하나님이 사랑하라고 하신 명령이 성도 한 명, 한 명, 한 명에 해당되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냥 묻어갈 수 없다는 거죠. 그냥 교회 안에 있으니까 우리 교회는 뭐 예를 들어 사랑의 교회다. 사랑이 많은 교회이기 때문에 나도 사랑이 많다, 아니라는 거죠. 교회 전체적으로 볼 땐 사랑이 많은 교회일 수 있지만은 하나님 원하시는 사랑의 실천은 한 명 한 명, 성도 한 명에게 각자 사랑을 하라. 만약에 백 명이라는 성도가 있는데 구십구 명이 사랑을 실천하는데 한 명이 실천 안 한다고 하면은 그 실천하지 않는 성도는 진정한 서로 사랑하는 성도가 아니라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그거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전체, 성도 전체를 사랑하는 것도 물론 당연하지요. 하지만 각자에게 주신 사랑의 사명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각각 서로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면 어떤 교회가요, 아, 우리 교회가 이제 뭐 연초가 돼서도 계획을 세울 때 원래는 홈리스 사역을 한번 좀 이렇게 집중적으로 합시다. 그, 그런 안건이 나와서 성도들이 박수를 치고 뭐 이게 찬성을 해서 우리 교회가 홈리스 사역 합시다 결정을 했다고 칩시다. 자, 그랬다면 그 교회의 모든 성도가 각각 자기의 믿음과 믿음의 수준이 다르겠죠. 또 경제적인 형편이 다르겠죠. 잘 사는 사람도 있고 못 사는 사람도 있고 믿음이 뭐 센 사람도 있고 약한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수준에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서 그 교회 전체가 결정한 홈리스 사역에 동참해야 된다는 것이죠. 나는 뭐 돈이 없으니까 돈 많은 사람에게 맡겨야지 아니라는 거죠. 좀 부자는요, 한 천 불 할 수도 있고, 내가 돈이 없다, 한 오 불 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같이 다 해야 된다는 것이죠. 교회가 하나님 앞에서 선한 목적 가운데 결정한 사항에 대해서는요, 모든 성도들이 각자의 믿음의 수준에 맞게끔 또 경제적인 형편에 맞게끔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뭐 예를 들어서 교회가 오늘 대청소합시다 이랬을 때요, 도저히 뭐 시간이 안 나는 사람은 모르겠지만은 시간이 허락한다면은 다 같이 나와서 교회 청소해야 되지 않습니까? 힘이 센 사람은 힘 센 거 하고, 힘이 약한 사람은 뭐 걸레로 닦고 함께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 칠 절로 돌아가서요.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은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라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안다라는 단어는요, 단순히 머리로 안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머리로 아는 것을 실제로 내 삶 속에 행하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것이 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안다, 이 말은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그 사실을 아는 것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또한 서로 사랑할 때 그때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본문 팔 절에서 분명히 말합니다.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머리로 아무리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도 실제 실천하지 않으면은 하나님 모르는 거라. 사도 요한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본문 구 절 보시면은요, 하나님이 최고의 사랑을 베푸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사랑을 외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는 결코 비교할 수 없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제 목숨 바쳐 사랑합니다.
내 가진 거 다 내어서 사랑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봤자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그 사랑에는 결코 견줄 수 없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은혜인 것이죠. 세상 그 어떤 인생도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자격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먼저 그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결국 하나님 앞에 스스로 설 수 없는 존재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갔다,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그냥 내가 하나님 앞에 간 것처럼 내가 생각할 뿐이지 실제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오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의 은혜를 베푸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서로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가장 힘든 시기에 맞이한 추수감사주일이지 않습니까? 작년에 이어서. 어떤 분은 아무리 곰곰이 생각해봐도 뭐 도무지 이 한 해 돌아봤을 때 감사할 내용이 없습니다. 뭐 그런 분도 있, 있겠죠. 또 어떤 분은요, 감사는커녕 가만히 돌아보면은 그냥 불평, 불만, 원망 이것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그런 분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암울한 상황에 무슨 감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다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진정한 감사는요, 모든 것이 잘 풀릴 때 하는 그런 일반적인 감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앞서도 말했지만요, 도저히 감사할 일이 없을 때 그냥 생각만 해도 그냥 불평, 원망만 떠오르고 이분의 이런 상황에 무슨 감사는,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든다 할지라도 그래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성도가 해야 될 진짜 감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살아 숨쉬고 있다는 그것만으로도 감사의 조건으로 삼아야 됩니다. 최소한 우리가 코로나 안 걸려서 이렇게 건강하게 예배드리고 있다는 것만도요, 감사의 제목으로 삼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기도 하고요, 갑자기 뭐 전혀 생각지 못했던 아주 큰 병이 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요, 좀 억지로라도 감사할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술의 열매가 참 중요하거든요. 마음에 없는데 어떻게 말을 합니까? 그건 우리의 생각이죠. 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마음에 없어도 말로 고백하라고 얘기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감사도 그런 겁니다. 마음이 안 생겨도 좀 억지로라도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하기 싫지만 감사합니다. 그때 역사가 일어나고요, 능력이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십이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영지주의 이단을 염두에 두고 한 말씀인데요. 여러분, 영지주의는요, 원래 시작이 뭘로 시작됐다 그랬습니까? 뭐 여러 가지 짬뽕 됐지만은 그 중에 가장 어떤 이 밑바탕에 있는 것은요, 신비주의, 헬라 철학, 이 두 개가 이 중심이 돼가지고 다른 거 막 뒤섞여가지고 그래서 이 세워진 게 바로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이 신비주의를 기초로 했기 때문에요, 이 영지주의 이단들은요, 하나님을 눈으로 직접 봄으로써 하나님을 알게 된다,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눈에 안 보이면 안 믿는 거죠. 근데 사도 요한은요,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못을 박았습니다. 하나님 본 사람 어디 있냐? 없다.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영이신 하나님은 결코 눈으로 볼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요, 하나님을 자꾸 눈으로 뭐 보려고 하지 말고 자꾸 눈으로 보려 하지 말라는 거죠. 예전에 뭐 한국의 전도에 보면은요, 그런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하나님 내 앞에 있으면 내가 믿겠다고. 그런 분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안 믿습니다. 하나님이 와도 뭐 올, 올 리는 없지만은 하나님을 자꾸 눈으로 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은 물론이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진다라고 했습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심으로 우리가 성령 안에 거하게 되고 또 성령께서도 우리 안에 거하게 되는 줄을 너희가 믿으라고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본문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시면은요, 이 구절 역시 앞서 십이 절처럼 영지주의 이단들을 염두에 두고 한 말씀인데요. 영지주의, 이 영지주의자들은요, 이들의 구원관은요, 우리하고는 다릅니다. 어떤 신비한 영적 지식을 가지는 것, 그걸 통해서 무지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것, 한마디로 신비한 영적 지식을 가지고로 무식해서 무식한 자리에서 똑똑한 자리로 옮겨가는 것, 그게 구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우리 기독교의 구원관하고는 전혀 다른 구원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안에서 연약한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던 이 영지주의 거짓 교사들의 그 잘못된 가르침에 결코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주지시켜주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요, 자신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본 수많은 목격자들이 직접 증언한 것 너희들이 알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말하면서 영지주의 이단들의 구원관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서요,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이 말로 마지막 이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출발점이 어딘지 아십니까? 믿음의 출발점이 어디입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부터 믿음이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 죄로부터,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 벗어나기 위해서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함으로 내 마음속에 영접함으로 비로소 구원을 받게 되죠. 바로 이게 바로 믿음의 출발부터 시작해서 구원에 이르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아주 단순한 것처럼 구원 역시도 단순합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구주로 믿으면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는 것이죠. 이게 구원입니다. 단 이것은요, 믿음의 출발이지 믿음의 성숙은 아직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었다고 해서 성숙된 믿음이 바로 되느냐? 아닙니다. 아직은 이제 학교 입학한 거예요. 이제 학교 입학해서 뭐 해야 됩니까? 공부해야죠. 믿음의 성숙은요, 학생이 학교 입학해서 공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요한이요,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한 것은요, 바로 이 믿음의 성숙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처음 예수를 믿기 시작했을 때는요, 아직 성숙하고는 거리가 멀지 않습니까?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말씀이 점점 심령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말씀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되고요, 또 그 말씀이 비로소 하나하나 믿어지게 되고 또 그 말씀이 실제로 내 삶에서 하나씩 하나씩 열매로 맺어질 때 비로소 성숙된 믿음을 향해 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또한 바로 이 믿음의 성숙을 향해 가는 것과 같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는 사람에게 항상 함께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감사라는 것입니다. 감사가 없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한번 의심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아무리 힘들고 암울한 상황에서도 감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감사는 늘 함께 가는 것이죠. 결코 따로 떼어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아주 거룩하게 멋지게 드렸다고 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반드시 그럴 수 없습니다. 아무리 예배를 멋지게 신령하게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추수감사주일이니까 헌금을 많이, 감사헌금 많이 드려야지. 물론 좋지요. 그렇다고 해서 성숙된 믿음을 향해 간다, 단정할 수 없습니다. 전혀 반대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그 두 렙돈, 그것을 더 귀하게 보셨다는 것이죠. 믿음의 표현 가운데 하나일 뿐이지요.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들은 곧 하나님 사랑과 믿음의 성숙을 반드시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간단히 정리합니다. 우리는 사랑이 점점 메말라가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요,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세상 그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할 수 있는 한 감사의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곧 맞이할 위드 코로나 시대에요, 감사가 곧 사랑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의 삶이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마치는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